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앤비 안과 상담사 김설입니다. 제가 저희 병원에서 너무 받고 싶었던 렌즈 삽입술을 받게 돼서 브이로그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검사 전에 열일하고 있는 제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저랑 같이 검사부터 받으러 가보실까요?
다시 깜빡깜빡 두 번 하고 빨간 집만 볼게요.
첫 번째 검사를 받는 중이에요.
선생님, 저 오늘 수술할 수도 있대요.
아, 진짜? 심장 막 터져 나올 것 같지? 응. 내가 받아봐서 알아. 아프진 않은데 심장 터져 나올 거야. 원장님 수술 잘하니까 믿어. 응.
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계속 안경 끼고 있길래 그래서 어, 렌즈 삽입술 하지 얘기하려고 그랬었는데 음, 수술하려고 끼고 있었군요.
음. 네.
네. 수술은 뭐 당장 해도 상관은 없으니까. 음.
원장님, 오늘도 수술 가능하신 거예요?
네네네.
오늘이요?
네.
안녕하세요. 압구정 에스앤비 안과 상담사 김설입니다. 어제 렌즈 삽입술 받으려고 검사를 받아봤는데요. 너무 떨려서 수술을 하루 미뤘어요. 그래서 오늘 수술을 받으러 갑니다. 화장 하나도 안 했어요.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요즘에 안경 낄 때 너무 불편한 게 안경에 김이 너무 서려요. 너무 불편해.
저희 병원의 스타벅스입니다.
내일 일찍 와서 진료 보실 거죠?
네.
응.
어, 원래 근데 이보 아이씨의 모델분이 김희철님 아니셨어요? 유아님으로 바뀌었네?
어, 진짜요?
네.
어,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셨잖아요.
진짜요?
네.
헉, 그러면은 저도 유아님처럼 막 눈 블링블링하고 예쁘게 될 수 있는 건가요?
글쎄요.
<laughs>
<laughs> 렌즈를 안에 삽입해서 근시 난시 교정 도와드릴 거고 수술 방법은 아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점안 마취만 해서 진행하는데 긴장하지 마세요, 선생님.
네. 네.
네. 수술 시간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쪽 수술을 하시고 조금 쉬셨다가 한쪽을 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중간에 조금 쉬시는 타임 있으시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염증 음, 일어나지 않게 안약 꼭 잘 넣어주시고 중간중간 안압 체크하시고 관리하실 수 있도록 저희 할게요.
네.
음. 일 주부터는 가벼운 운동 가능하시고요. 이 주까지는 눈화장도 안 돼요. 피부 화장만 하고 오세요. 음. 일 개월은 운동이라든지 음주 안 되시고 파마 염색 안 됩니다. 음. 서리쌤, 저희 일주일 동안 못 씻어요. 알고 계시죠?
저 그러면 일주일 동안 머리 안 감고 해서 나와도 돼요?
<laughs>
병원에?
저희를 좀 생각해 주셔서.
네.
<laughs>
어, 진짜 너무 떨려요. 나 근데 너무 떨려. 어떡하지?
많이 떨려요?
음.
근데 많이 보셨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눈 수술 하는 거는 보긴 봤죠.
음.
근데 막상 내가 하니까 더 떨려요.
음. 너무 떨려요?
더 떨려요.
근데 한번 받고 나면 ICL 하시는 분들한테 상담 잘해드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엄청 잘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수술 전 검사를 한 번 더 받습니다.
어, 이거 보여요.
여기서 뭐야? <laughs> 이거는 이거는 이쪽은?
이. 이거는 아래로 뚫려 있어요.
아니, 진짜 이 정도로 안 보인다고요?
아, 근데 진짜 안, 어, 진짜 안 보여요.
아니 이거 어떻게 살아?
정말 안 보인다고?
응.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도 안 보여?
좀 보이죠? 여기서는 이제 보이는데 나 지금 여기 아래 하나도 안 보여요.
아니 이거 일상생활이 가능한 거예요, 이 정도면?
눈 정말 나쁘다.
어, 이 정도 보면은 보여요. 여기 아래 있는 거.
<laughs>
이렇게 보면은 정말 잘 보여요.
수술하기 전에 선동제 넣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넣을게요. 응, 넣었어요. 어우, 끝!
네.
쌤 진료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 앉아주시고요.
네.
눈이 좀 많이 부실 텐데요. 어, 금방 보니까 조금만 참고 그대로 가만히 계셔주세요. 네. 네, 좋아요. 잔여난시도 최대한 좀 적게 하려고 윤부위안 절개술도 좀 같이 좀 해줄 거거든요.
네.
난시 교정용은 아니어서 수술 과정 중에서 조금 난시를 줄여줄 수 있는 것도 같이 좀 해드릴 거예요.
네.
네, 되셨습니다.
원장님, 술은 혹시 언제 마실 수 있어요?
네. 술이요?
네, 한 달 뒤에 마시라고 되어 있긴 한데.
어, 언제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경과 관찰하러 오시잖아요.
네.
어, 오실 때 또 보시면은 그때 상황 봐서 어, 웬만하면 일주일만 지나도 괜찮습니다. 네, 네.
일주일이요. 아, 그리고 혹시 눈화장도 이 주 후부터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눈화장은 뭐 눈썹 그리는 것까지는 바로 가능한가요?
네. 네네네네. 네. 속눈썹, 눈썹?
눈썹이요.
눈썹이요?
네.
어, 눈썹은 상관없어요. 네.
그러면은 수술하고 바로 다음날부터도 그릴 수 있나요?
네, 해도 돼요. 네.
어, 감사합니다.
속눈썹만 안 건드리면 괜찮습니다.
어때요? 떨리지 않아요?
아, 아니요. 너무 기대돼요. 빨리 수술하고 싶어요. 안경 빨리 벗고 싶어요. 아, 너무 떨리는데?
그동안 환자의 심정이 좀 느껴지지 않아요?
어, 너무 느껴져요. <laughs> 전에는 이렇게까지 떨릴 거라고 환자분들이 생각을 못했는데 막상 받으려고 보니까 좀 많이 떨려요. 그래도 너무 좋은 게 내일부터 이제 안경 안 껴도 되고 렌즈 안 껴도 된다는 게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딱 좋아요. 그대로 계시면 돼요. 어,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잘 끝났어요. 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먼저 눈 뜨고.
환자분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수술 잘 받았어?
네. 네, 잘 받았어요.
어땠어?
어, 일단은 너무 신기한 게 그 공상 무슨 과학 그런 관련된 영화 보면 아, 그 뭐라 해야 돼?
응. 응.
사차원적인 뭐 그런 불빛이라고 해야 되나? 수술할 때 계속 그렇게 보여요. 이게 수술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너무 신기해.
어, 그렇구나.
네, 너무 신기했어요.
네, 표현을 못하겠네요.
근데 왜 ICL 수술 받은 거예요?
네. 어, 제가 일단은 고도 근시가 있었고요.
음.
눈이 되게 나빠요. 근데 각막 두께도 좀 얇아서 스마일하고 라식 수술 다 안 된다고 원장님께서 그러셔서 렌즈 삽입술 원장님께서 추천해 주셨어요. 그리고 아이씨엘을 또 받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얼마 전에 렌즈 관련된 세미나를 다녀왔거든요. 교육을 받고 왔는데 그때 그 받았던 내용 중에서 이제 너무 좋은 거예요.
어떤 점이 좋았어요?
일단은 눈에 들어가는 렌즈 자체가 생-, 친화적인 렌즈가 들어간다고 하셨고, 그리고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런 것도 너무 수술을 받고 싶은 요인 중에 하나였어요.
음, 거기서 안정감을 확실히 느꼈구나.
네.
아,
어, 그리고 연예인 중에서도 이보영님, 손나은님, 그리고 김희철님이 모델이셨고 최근에는 바뀌셨는데 저희 병원에서 ICL 수술 받으셨대요.
어, 누가?
유아님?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더 수술을 받고 싶다? 이런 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수술 받으니까 좀 믿음이 가지 않아요?
그렇지. 믿음이 가지. 그래, 고생했어요. 수술 받는다고 많이 떨었지?
엄청 떨었어요. 저 진짜 오늘 아침에도 너무 떨면서 오고 점심 먹는데도 소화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별거 아니지, 막상 받으니까.
네, 받으니까 막상 진짜 별거 아니었어요.
그래, 알았어요. 푹 쉬고.
네. 제 시장에 빨리 가주세요. 저 좀 졸려요.
수술 잘 됐고요. 오늘이랑 내일은 안압이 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는 경우는 이제 눈의 통증이 지금보다 이제 조금 더 심해지고 두통까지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제 그런 거 생기면은 바로 전화 주고 확인하러 오고 하면 돼요. 난시 교정 기능 없는 이제 렌즈 넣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난시가 그래도 좀 있는 편이어서 수술 중에 이제 윤부 이완 절개를 좀 해가지고 잔여 난시를 좀 최소화시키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아마 효과가 좀 있어서 잔여 난시는 좀 최대한 좀 줄여질 거예요.
사, 육, 이, 칠.
이제 산동돼 있는 것들 내일 다 풀리고 하면은 훨씬 더 잘 보일 거예요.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기 있어요. 갈게요. 갈게요. 퇴근!
렌즈 삽입을 하고 나왔는데 원장님께서 오른쪽 눈 쌍꺼풀도 만들어주셨네요. 저는 이제 집에 가려고 택시를 잡았습니다. 어, 아직도 눈이 너무 부시네요. 선글라스를 가지고 왔었어야 됐나 봐요.
저는 오늘 수술 받고 와서 밥 먹고 약 먹고 넣을 안약 다 넣고요. 이제 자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대는 꼭 착용하고 자라고 해서 오늘 플라스틱 안대는 착용하고 잘 겁니다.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내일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제 수술 받고 오늘 바로 출근을 합니다. 아빠가 태워다 주셔서 아빠 차 타고 지금 가고 있어요. 그리고 원장님께서 눈썹은 그려도 된다고 해서 눈썹은 그렸습니다. 눈화장은 아직 안 했고요.
칠, 삼, 사.
네.
원장님.
네. 네, 앉으시고요. 눈 먼저 볼게요.
네.
네, 보시고.
어, 원장님, 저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요즘에 계속 똑바로 누워 자니까 잠이 좀 못 자요.
네.
제가 옆으로 누워 자거든요. 어, 그래서 주의사항에 보면은 똑바로 누워, 한, 한 일주일 정도?
네. 네. 네.
똑바로 누워 자라고 돼 있는데, 그, 옆으로 누워 자면 안 돼요.
네. 어, 지금 이제 아직 일주일이 안 됐잖아요.
네.
네. 이제 우리가 안에 렌즈 삽입술을 하게 되면은, 어, 여기 각막 쪽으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절개를 하고 그걸로 렌즈를 접어서 눈 안에다가 집어넣게 되거든요. 근데 요 삼 밀리미터 절개한 부위는 다 봉합되어 있거나 꼬매져 있거나 그런 상황들은 아니고 아직은 다 붙어 있는 상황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충격이나 압력이 가해지면은 눈 안으로 혹시나 균이 들어가거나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똑바로 누워 자라고 하는 건데요. 사실 옆으로 자도 눈만 이렇게 눌려지는 상황만 아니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조심스럽게 자면은 괜찮아요. 네.
그 이유 때문에 그런 거라서 어, 막 눈이 눌리거나 그 정도까지만 아니라고 하면은 이렇게 조심스럽게 왼쪽 이렇게 측면으로 주무셔도 크게 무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일주일간은 머리 감을 때 미용실에서 감아주는 것처럼 감으라고 하셨는데 어, 그게 하루 이틀은 가겠는데 못 가겠어요, 미용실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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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혹시 머리 숙여서 감아도 돼요?
네. 그것도 약간 동일한 이유예요. 렌즈 삽입술은 결국에는 이제 절개를 했던 부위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이렇게 물이 들어갔을 때 그걸 통해서 균이 들어가거나 하는 것들 때문에 그런 것들이 걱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눈에 물이 안 들어가게끔 하려고 하는 건데요. 사실 눈에 물이 좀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우리가 항생제도 쓰고, 어, 소염제도 쓰고 뭐 이런 안약들 쓰면서 계속 지켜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눈이, 눈에 조금 물이 들어가도 괜찮으니까 오히려 뭐 눈에 물이 안 들어가게 하겠다고 뭐 물안경을 쓰고 <laughs> 씻는다든가 이런 행동들이 오히려 더 안 좋고, 어, 눈을 꽉 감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눈 감고 자연스럽게 하시고, 다만 이제 좀 눈 쪽으로 손이 가거나 이런 것들만 조금 조심해 가지고 신경만 써주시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머리 감아도 크게 무방은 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이 있는데요.
네.
안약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눈곱처럼 눈썹에 너무 많이 붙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굳어가지고.
네.
그래서 계속 물티슈로 닦아주면 돼요.
네. 이제 안약들이 이루라고 그런 식으로 이제 흰 눈곱들을 만들거든요. 안약들이 이제 마르면서 그러면은 안약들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순서대로 다 넣었다 그러면은 오 분이면은 다 흡수가 되거든요. 예, 마지막 안약 넣고 오 분 지나고 나서 깨끗한 손수건이나 거즈 같은 거 있으면은 그런 걸로 이렇게 이제 조금 눈 주변은 좀 닦아내주고 하면은 그런 이루나 이런 것들은 좀 덜하죠. 어. 조금 오 분 지나고 닦아내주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눈이 너무 안 좋아서 안경이랑 렌즈를 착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경이랑 렌즈 없이는 보기가 너무 불편해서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그리고 렌즈를 오래 착용하게 되면은 눈이 너무 건조해지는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도 수술을 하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어, 일단 새벽에 물 마시거나 화장실을 갈 때 안경 없이는 가기가 좀 불편했던 것도 있었고, 특히 최근에는 저희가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면서 안경을 끼고 다니면 안경이 되게 뿌옇게 김서리는 게 너무 불편했어요.
어, 제가 고도 근시기도 하고 각막도 좀 얇기 때문에 ICL 렌즈 삽입 수술을 선택하게 됐고, 특히나 제가 얼마 전에 다녀왔던 ICL 세미나에서 듣고 너무 좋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저는 아이씨엘을 받고 싶었습니다. 어, 긴장이 엄청 됐어요. 수술을 처음 받아보는 거고 많이 긴장됐어요. 이제 오른쪽 눈 먼저 하고 이제 왼쪽 눈을 봤는데, 오른쪽 눈 할 때는 정말 아무 느낌도 없었고, 어, 내가 지금 눈 수술 받는 건가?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아무 느낌이 없었는데, 왼쪽 눈을 받을 때는 원장님이 뻐근해요 라고 할 때 진짜 뻐근해요 <laughs> 느낌이 있었어요. 심하게 아프거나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물감 정도? 그 정도만 느껴졌고, 집에 가서도 그냥 이물감 정도만 느껴졌어요. 막 아프거나 불편하다는 거는 많이 없었어요. 제가 수술 다음 날에 바로 출근을 해서 일을 했습니다. 근데 불편한 거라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가장 좋은 거, 저녁에, 새벽에 어, 깨가지고 뭐 물 마시러 갈 때도 가장 좋고, 특히 아침에 눈 떴을 때 안경을 찾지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밖에 나갈 때도 당연히 안경을 안 끼고 나가기 때문에 안경에 뭐 김이 서리거나 이런 것도 없고 너무 잘 보여요. 그래서 좋아요. <laughs> 수술이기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특히 눈 수술은 되게 눈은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어, 근데 저는 정말 왜 이제서야 수술을 했는지 정말 후회가 돼요. 좀 빨리 수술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렌즈 삽입한 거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잘 보여요. <laughs>